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돈마니티비 한동훈 대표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요즘 시장이 굉장히 어렵죠. 그렇기 때문에 단기 매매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중요한 그런 신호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런 신호가 나온 종목들은 어려운 시장에서 그래도 좀 급등주가 좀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얼마 전에도 한번 좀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만은, 종가 베팅, 단기 매매 하시는 분들 또는 시초가 베팅 하시는 분들께 아주 좋은 그런 꿈의 단기 매매 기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요 그림을 잘 보셔야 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근데 이게 어설프게 보시면 안 되고요. 일단 이 그림을 잘 보세요. 이 그림을 잘 보시고, 자, 중요한 거는 이 그림에서 우리가 이제 장대 양봉이 하나 나오죠. 자, 조건이 장대 양봉이 하나 나오죠. 일단 뭐 바닥에서 나와도 괜찮고 어느 정도 신고가를 뚫은 종목도 괜찮고요. 이동평균선을 뚫은 종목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이 양봉이 좀 어느 정도 그래도 한 10% 언저리 정도의 그런 상승이 나오는 역망치형 양봉이 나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윗꼬리 달려 있어야 돼요. 윗꼬리가 달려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윗꼬리의 길이가 뭐 또 너무 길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몸통의 절반 정도까지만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웬만하면 그런 것들만 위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이렇게 우리가 캔들이 역망치가 나올 때요. 뭐 요렇게 해서 윗꼬리가 이 정도로 되는 경우도 있겠고, 윗꼬리가 짧은 경우도 있겠고, 그쵸? 근데 이 윗꼬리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긴 경우는 웬만하면 조금 관망하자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그러니까 몸통의 길이와 꼬리의 길이가 비슷한 정도 수준까지만 여러분들이 일단 캔들을 확인을 하시고요. 여기서 거래량이 수반이 좀 되겠죠, 그죠? 전날 거래 대비해서 양봉에서 거래량은 3배 이상은 증가해 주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바로 이 그림이에요. 이 양봉의 모습인데, 이 검색기를 통해서 이걸 제가 뭐 정말 이걸 똑같은 걸 만들려고 해도 그거는 사실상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요런 그림을 만들어낼 때 우리가 이제 만들어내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제 이 똑같은 패턴을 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자, 조건을 보세요. 양봉은 대량 거래가 나와야 되고요. 그리고 뉴스가 뭐 단기성으로 나와가지고 양봉 나온 경우는 또 주가 밀리겠죠. 그런 경우 좀 제외를 하시고, 다음날 종가가요, 윗꼬리 안에서, 이거 종가가 요 윗꼬리 안에서, 윗꼬리 윗꼬리죠. 윗꼬리 안에서 종가가 끝이 나야 됩니다. 그리고 다음날 종가는 전일 종가 위에서, 그러니까 여기 위에서 끝이 나야 되는 거죠. 조금 복잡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간단합니다. 그냥 이 그림만 잘 보세요. 이 캔들, 여러 가지 검색대에 나온 종목들 중에서 우리가 이제 검색을 왜 합니까? 내가 그 종목을 실시간으로 2500개 넘는 걸 다 볼 수가 없으니까 비슷하게 나온 것 중에서 이 그림을 찾아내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그런 걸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쭉 볼게요. 이 그림을 한번 잘 보시기 바랄게요, 여러분들. 자, 이 그림을 잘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고공권에서 나올 때는 단기도 접근이 가능하고요. 주요 이동평균선 돌파 후에 발생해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 양봉의 크기가 너무 커서 윗꼬리가 없이 마감한다라면 십자가 아니겠죠, 그죠? 그러니까 양봉 십자예요. 그러니까 양봉이 나왔고 그 다음 날도 양봉 십자가 나오는 걸 공략하라는 겁니다. 대신 그 조건은 뭐예요? 요거 윗꼬리 안에서 마감한다. 그죠? 그리고 전일 종가 위에서 마감한다. 자, 요게 핵심하다라고 보시겠습니다. 자, 그리고 손절 라인 같은 경우 설정하실 때는 전일 종가, 그러니까 여기가 전일 종가죠, 그죠? 예, 전일 종가를 3% 정도 이상 하락하게 될 때 손절 라인으로 설정해 주시면 아주 쉽게 초보자분들도 매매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건 뭐 굉장히 간단해요. 이게 뭐 복잡하게 말씀드렸습니다만은 그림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기 그림을 한번 봅시다. 자, 여기를 잘 보세요. 여기 보시면 어떻습니까? 양봉 다음날 십자가 나왔고요. 그죠? 두 번 출연했어요. 그리고 그 다음날도 여기도 양봉 다음날 십자입니다. 딱 그 그림이죠. 그 그림이에요. 딱 그 그림이 나오면서 이렇게 급등을 했습니다. 요런 것들을 이제 종가 부근에서 베팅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야 단기 매매로 가능하실 수 있게 됩니다. 자, 요거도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기를 보시게 되면 여기 십자인데 안 되죠. 이건 조건이 안 돼요. 그죠? 왜냐면 제가 좀 화면을 조금 더 키워볼게요. 이렇게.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상승이 안 됐죠. 그죠? 근데 여기는 어떻습니까? 여기는 옆에 딱 그 그림이 나왔죠. 자, 그리고 하루 쉬었다가 급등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다시 상한가를 기록했어요. 자, 여기도 한번 보겠습니다. 요 놈도 보게 되면 어떻습니까? 여기 장대 양봉 나왔죠? 옆에 십자가 붙여놨습니다. 자, 그리고 좀 쉬었다가 다시 급등하는 모습이죠. 그러니까 저런 차트를 찾으시는 거예요. 자, 여기도 보세요. 여기도 십자가 나왔죠? 영망치형 양봉 옆에 양식 캔들. 그리고 다시 급등입니다. 여기도 한번 나타났고요. 자, 그리고 여기도 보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아주 잘 나온 케이스가 되겠죠. 옆에 딱 양봉을 붙여놨습니다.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 주의할 게 하나 있어요.
양봉이 나오고 십자가 나왔는데 경험상 보니까 데이터상을 보니까 여기서 양봉은 양봉인데 이게 하락 출발해가지고 전일 종가 여기를 뚫지 못하면서 이런 형태의 양봉이 나왔다. 이런 십자가 나왔다라고 하면 이거는 실패 확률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꼭 그런 그림들을 잘 지켜보시고, 여기도 보시게 되면 어떻습니까? 좀 쉬긴 했습니다만은 옆에 나왔죠? 옆에 십자로 딱 붙여놔서 양십이죠? 좀 밀렸다가 다시 급등입니다. 그러니까 오래 기다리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 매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그렇게 양봉, 장대 양봉 십자 붙여놓고요. 그리고 급등입니다. 그렇죠? 굉장히 많이 나와요. 자, 여기도 양봉 나오고 십자, 네, 또 양봉 나오고 또 십자, 또 급등이에요. 두 번 나왔는데 두 번 다 급등세를 기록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그럼 여기는 안 된다라는 거죠. 왜? 여기를 잘 보세요, 여러분들. 양봉의 종가가 그 전날 종가를 밑꼬리를 넘어서 버렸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얼마 못 가고 다시 주가가 밀려내려버리죠. 자, 여기도 보세요. 이런 그림을 보시라는 거야. 이걸 잘 찾아야 됩니다. 비슷하면 안 돼요. 이런 원리를 가지고 있는 걸 찾으셔야 됩니다. 어떻습니까? 또 급등하죠? 자, 여기도 보시면 또 나왔네요. 예, 또 급등입니다. 초보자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자, 여기도 영망치 양봉 나왔죠? 그리고 십자, 그리고 다시 급등세. 여기도 한번 나오고 좀 쉬긴 했습니다만은 2주일 안에 다시 급등세를 기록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여기서 또 한 차례 발생해줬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양봉 십자입니다. 그리고 급등입니다. 그러니까 그 모습, 영망치형 양봉, 거기서 거래량이 수반되면 더 좋다. 그리고 그 다음날 양봉 십자가 나와야 되는데 양봉 십자의 종가는 전일 그 밑꼬리를 넘어서면 안 되고, 자, 그리고 양봉 십자의 종가가 전일 종가보다 낮으면 안 된다라는 게 핵심이에요. 자, 여기도 보시겠습니다. 양봉 십자 나왔죠? 그리고 그 다음날 바로 급등세입니다. 그럼 여기 종가 베팅했다. 그냥 단기간에 수익 내는 거야. 자, 그리고 여기도 양봉 십자죠? 또 급등세를 기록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서는 우리가 화면이 많이 나와요. 워낙 많아요. 제가 이거 나중에 여러분들 파일을 올려드릴게요. 워낙 뭐 우리가 데이터를 많이 봐야 이해하기 쉬울 거 아닙니까? 그쵸? 자, 그래서 좀 이제 우리 화면을 좀 확대를 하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이런 종목들 한번 볼게요. 자, 요런 그림을 보라는 겁니다. 아, 이거 잘 보세요. 양봉 십자가 나왔는데요. 이동평균선 20분 돌파했죠? 자, 그리고 옆에서 보세요. 딱 그 그림이죠. 자, 영망치형 양봉 거래량. 그리고 그 다음날 십자형 양봉인데 양봉의 십자가 이 밑꼬리 안에서 마감을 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바로 그 다음날 15% 이상 급등했습니다. 여러분들 장이 안 좋을 때도 써먹을 수 있는 방법이에요. 자, 이수 이런 것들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도 보세요. 거래량 수반되는 영망치형 양봉 달성했죠. 그 다음날 십자가 발생 양심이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진행이 됐어요. 그리고 또 한 차례 상한가까지 진입하는, 자, 이런 엄청난 모습들이 발생을 했습니다. 자, 이런 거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어우, 이놈을 볼게요, 여러분들. 이놈은 어떻습니까? 영망치 양봉 거래량 수반됐죠? 자, 그 다음에 보세요, 여러분들. 종가가 윗꼬리 안에서 마감했고요. 아니, 고가가, 그렇죠. 그 종가가 여기서 윗꼬리 안에서 마감하면서 딱 그렇게 마감을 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십자, 윗꼬리 안에서 십자를 만들어내면서 그 다음날 좀 쉬었다가 또 한번 뺐다가 또 다시 양봉 만들고, 예, 그래서 손절 라인은 어떻게 된다고요? 여기를 이날 종가를 3% 이상 뚫고 내려가게 되면은, 예, 그때 이제 손절 라인을 잡으시고요. 그렇지 않으면 좀 기다려 본다라는 전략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후에 이제 양봉 십자 이후에 상한가를 세 방을 만들어냈습니다. 와, 뭐 대박이 터졌어요. 자, 그리고 이제 파미셀이라는 종목을 보겠습니다. 자, 요 종목을 한번 보게 되면은 여러분들 어디서 나왔느냐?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서 거래량이 수반되는 양봉, 영망치 양봉입니다. 영망치 양봉. 그리고 여기서 새끼 십자 양십이를 태어나게 만들었고요. 자, 그리고 어떻습니까? 하루 이틀 뺐죠. 그러니까 이런 조정은 기다릴 줄 아셔야 돼요. 단 여기 이 종가를 3% 이상 뚫고 내려가면 그때는 안 된다. 그 위에 놀아줄 때만 보유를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상한가를 기록하는 엄청난 모습들을 만들어냈죠. 바이오니아라는 종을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 종목은 어떻습니까? 여기는 조건에 맞질 않아요. 올라가긴 했습니다만은 구분을 잘 하셔야 됩니다. 화살 여기 양봉이 나왔고 십자처럼 보이지만 어떻습니까? 종가가 양봉 십자 끝을 넘어가 버렸어요. 이거는 우리 조건에 맞지 않습니다. 자, 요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를 잘 보세요. 얼마나 기다리는지. 자, 여기 거래량 수반되면서 양봉이 나왔습니다. 영망치 양봉이죠. 자, 영망치 양봉 옆에 새끼 십자 양십이가 탄생을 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한 7일 정도는 박스권의 행보를 보였습니다. 손절 라인을 깨지는 않았죠. 자, 그리고 주가가 급등세를 빌어보면서 또다시 엄청난 수익을 안겨다주는, 자, 이런 빅데이터가 나왔습니다. 자, 이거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자, 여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 종목을 한번 잘 보고 언제 그러면 이 종목은 그 패턴들이 발생해 줬는지 한번 우리가 찾아보도록 할 텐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자, 어디서 나왔까? 잘 보세요. 자, 이거는 안 돼요. 이거를 여러분들 구별하셔야 됩니다. 왜 안 되느냐? 자, 십자, 양봉 십자처럼 보이지만 이날 캔들에 윗꼬리 밑에서 놀고 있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건 아예 매수 자체가 하시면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저런 부분들을 우리가 구분을 좀 하셔야 된다. 그렇게 하다 보면 여러분들 반드시 부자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그리고 요 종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 종목을 한번 보게 되면 그게 이제 언제쯤 또 진행이 됐는지 한번 쭉 볼게요. 자, 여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거래량 양봉 영망치죠? 자, 어떻습니까? 십자가 탄생을 했어요. 근데 이 종가를 보세요. 그냥 완전히 그냥 십자죠. 근데 전일 종가 밑에서 끝나질 않았어요. 그죠? 그리고 십자를 만들어내고요. 매수 타겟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다시 급등세를 기록을 하게 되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제가 왜 이런 강의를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느냐, 비싼 강의를. 자, 여러분, 이것도 마지막으로 볼게요. 요것도 보겠습니다. 자, 여기를 보세요. 자, 여기를 보니까 두 번 정도 나왔어요. 자, 여기서 거래량이 좀 늘어났고 영망치 캔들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십자형 캔들이 나왔죠? 근데 윗꼬리 안에서 양봉이 나왔다는 거죠. 자, 윗꼬리가 대신 이런 경우는 여기에 윗꼬리가 길기 때문에 매물 소화 과정이 더 걸려요. 네, 그래서 바로 급등하지 못하고 시간을 좀 끌다가 어떻게 됩니까? 그 후에 급등세를 기록하고, 자, 여기서 또 한 차례 또 진행이 됐죠. 네, 그리고 또 단타가 나오고, 그리고 나서 주가는 이제 하락세를 기록을 했습니다. 자, 두 번 연속 나왔는데 두 번 다 성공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서도 어느 정도 나오긴 했습니다만은, 네, 요거 이제 주가가 너무 이제 고공권이라서 조금 이제 따라가시면 안 되겠죠. 그렇죠? 어느 정도 것, 신고가 돌파하거나 전고점 돌파하거나 이럴 때 그런 캔들까지 여러분들이 공략 대상으로 삼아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요런 것들이 너무 많아요. 두산 퓨얼셀도 여기서 보시게 되면은, 자, 여기서 십자, 그리고 쉬었다가 급등. 자, 이런 매매를 단기 매매하시는 분들. 우리 한방 차트는 어때요, 여러분들? 단기 매매하실 수 있는 매매가 아닙니다. 그렇죠? 근데 이거는 단기 매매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포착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런데 제가 아무리 검색식을 잘 만들어도 하루에 보니까 비슷하게 생긴 게 한 10개 이내로 나오더라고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할 건 하나밖에 없어. 뭘 해라? 뭘 해라?
조건에 맞는 것. 그러니까 이 그림에 비슷한 놈만 매매를 하시라는 거예요. 요 그림 보세요. 요 그림. 이 그림만 잘 기억하시고, 제가 이거 여러분들 파일 올려드릴 거예요. 우리 돈마니 아카데미 파일에, 아카데미 자료실에 이 빅데이터 자료들이 있죠? 요거를 여러분들 무료로 다 보실 수 있게 보고만 있어도 돈 버는 차트가 될 겁니다. 급등주 족보 차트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꼭 우리 돈마니 아카데미 가입해 두시고, 자, 그리고 실시간 검색기를 검색된 거, 이거는 다를 때 볼 거 없어요. 2시 반 그리고 3시 정도에 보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게 종가상으로 저렇게 마감을 해야 된단 말이야. 장중에 나오는 거 의미가 없잖아. 그죠? 그러니까 2시 30분, 3시 이후에 보시라는 거예요. 자, 3시 이후에 이렇게 보고 이렇게 된 놈을 계속 보는 거예요. 근데 이게 만약에 3시 30분에 위로 올라가서 마감을 하고 이러면 안 되잖아. 그죠? 그래서 제가 이제 3시 한 조금 넘어서 올려드릴 겁니다. 우리 돈마니 아카데미 today one pick 하신 분들 무료로 또 올려드릴 거고, 그리고 우리 저기 멤버십 회원님들, 유튜브 멤버십 회원님들 월 54,000원이고요. 그죠? 그리고 우리 그 today one pick은 지금 특가를 반값 할인하고 있습니다. 3개월 55,000원. 3개월입니다. 특가 완전 하루에 500원권이잖아. 그냥 무조건 하세요, 여러분들. 하루에 500원입니다. 껌값도 안 돼요. 자, 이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 검색식을 매일 3시 예, 여러분들 우리 올려드리고, 제가 회원님만 볼 수 있게끔 텔레그램에 링크를 올려드릴 겁니다. 최근에 이제 today one pick은 저희 이제 유태영 대표와 제가 매주 번갈아 가면서 일주일에 3개씩만 예, 이렇게 one pick을 찍어 드립니다. 보니까 수익이 나쁘지 않아요. 뭐 이 당시에 19%, 38%, 뭐 예전 거죠. 20% 손절한 것도 있고, 저희 그대로 60%짜리도 있습니다. 선진 뷰티사이언스, 미코 38%, 교촌 F&B 35%. 자, 실제로 저희가 공개해드렸던, today one pick 공개해드렸던 종목의 수익률이에요. 이건 6월달 거가 되겠고요. 최근에는 이제 보면은 여러분들 이수스페셜티 케미컬 34%, 일동제약 34%, 뭐 손절한 것도 있죠. 장이 안 좋으니까 SGC 제약 에너지, 뭐 비보존, 그리고 바이오니아 65%, 그죠? 그리고 현대 에버다임 62%. 어마어마합니다, 이거. 이게 얼마라고요? 월 5, 15,000원이 아니라 특가, 예, 지금 반값 할인이요. 3개월 55,000원입니다. 지금 이 영상 보시고 제가 텔레그램에 결제창 올려드릴 테니까 꼭 하시고, 그거 그리고 텔레그램에 이제 여러분들 가입하신 분들만 볼 수 있게끔 계속 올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주력이고요. 여러분들 이제 뭐 또 이제 검색식 보고 싶다. 양시비 캔들 괜찮아 보이네. 나 받고 싶다. 그러면 저희가 종목수에 관계없어요. 그냥 이건 매일 그냥 업로드 됩니다. 몇 시에? 3시에. 3시에 보시고, 만약에 보고 있다가 지금은 양봉이었는데 끝날 때 음봉 끝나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종가의 그런 모습들, 아까 강의했던 그 캔들이 나올 때 이제 여러분들 매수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종가 베팅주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3시에만 저희가 검색된 종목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최대한 얘와 비슷한 종목을 찾아서 여러분들 매매하시게 되면 좋은 수익 충분히 올리실 수 있습니다. 이런 모든 걸 할 수 있는데 다른 데서 하시게 되면 뭐 여러분들 검색식 하나 받는 데만도 뭐 40만 원, 50만 원씩 하죠. 우리 돈마니 아카데미는 여러분들 이 특가로 그리고 3개월에 55,000원 지금 바로 결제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우리 돈마니 멤버십, 유튜브 멤버십 같은 경우는 우리 또 계속 우리 유태영 대표가 하고 있기 때문에 멤버십도 여러분들 두 개 같이 하셔봐야, 예, 멤버십 방송 1개월 54,000원, 그리고 투데이 원픽 3개월 55,000원, 월 15,000원 꼭 두 개 다 하셔도 좋겠습니다. 뭐 공부 삼아 보셔도 괜찮아요, 여러분. 단기 매매하고 싶다. 양시비 절대 잊지 마시고요. 자, 오늘 결제창 저 밑에다 올려드릴 테니까, 그리고 문의사항 같이 하실 분들은 사무실에 전화하셔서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한동훈 대표의 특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